네, 안녕하세요. 주도신공입니다. 오늘 이월 십삼일 뭐 장은 좋네요. 뭐 이천육백까지는 추가 상승 시도가 나오고, 이제 이백일선 올라가면은 아마 저항이 좀 생길 겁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또 조정 과정 거치겠죠. 더 올라가면. 어쨌든 이 뭐 이천육백까지는 뭐 조금 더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뭐 종전에 대한 이슈가 나왔죠. 뭐 트럼프는 분명히 저기 푸틴을 만날 거는 거의 확실하고, 정상회담 가능성 일정만 잡히면은 이제 그런 이슈 때문에 이제 재건 테마가 예, 튀어나갔죠. 제가 이제 마켓 위너에서 다산 네트웍스 데모를 선정을 했죠. 재건에 대해서. 오늘 둘 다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아침에 튀다가 좀 밀렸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선점 자리부터는 한 이십 퍼센트 올라왔어요. 이십 퍼센트. 그때 이제 마켓 위너에서 얘기할 때가 예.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했으니까 이게 빠지면 제가 이런 자리에서 잡아라 그랬죠. 이런 자리에서. 이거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지. 그다음에 이제 데모도 선정을 해드렸고, 어택트먼트 오늘 십 퍼센트 올라가다 밀렸죠. 데모도 마찬가지로 예, 육십일선 부근이나 아래에서 선정하면 된다 그랬죠. 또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지금. 뭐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얘네들은 시작도 안 했고, 어, 지금 이제 대장은 이제 두 종목이죠. 음. 저기 뭐 고점대까지는 계속 보유해도 되고, 다산도 그렇고. 지금 대장이 이제 대동기어예요. 대동기어. 어, 대동기어는 이제 동력기를 만들죠. 동력 전달 장치. 이게 그 트랙터, 그 뭐 농, 농, 농기계 쪽에, 그다음 이제 뭐 자동차에도 들어가고, 그런 이제 동력 전, 전달 장치를 만듭니다. 최대저 대동공업이고, <clears throat> 대동 이게 농기계 만든 회사예요. 야, 이게 많이 많이 올라왔어요. 신고가 냈죠. 근데 이게 꾸준하게 십일월 달 이후부터 사실은 파동을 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 차적으로 이렇게 파동을 크게 내면, 음? 이게 이제 너무 크게 시세가 나면은, 어, 떨어지는 폭 자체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음? N자 패턴으로. <clears throat> N자라는 건 이제 영문자 N자죠. 예, 이런 패턴으로. 근데 이제 그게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슈가 살아있을 경우, 이슈가 살아있으면은 이 조정 받고 나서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또 올라간다. 이슈는 뭐예요? 이게 재건이죠, 재건. 음? 전쟁에 관련된 <clears throat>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러면 재건 이슈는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전쟁이 종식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기대감이 남아있는 거지.
그리고 뭐 트럼프가 이제 어? 정상회담을 해 하겠지만은 만약에 종전이 돼버리면 그때부터는 기대감이 없어지는 거죠. 종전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계속 기대감이, 기대감이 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이놈이 이제 대장이죠. 이게 뭐 작년 이후에 만 사천 원대부터 칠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와, 다섯 배? 다섯 배 좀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뭐 네 배, 다섯 배 올라갔죠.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큰 파동 내고 나서 크게 떨어뜨리죠. 여기서 삼십 퍼센트 이상. 여기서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뜨리죠. 여기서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슈가 남아 있으면 예, 끝나는 게 아니에요. 폭락하고 나서. 이 이슈가 남아 있기 때문에. 재건에 대한 이슈가 남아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로봇주가 아닙니다. 펌프카예요. 펌프카. 펌프카. 펌프카는 이제, 이제 우리가 건물 지면서 고층 작업하면 콘크리트를 위로 이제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펌프로 쏴서 올려주는 그 차량이에요. 그걸 일명 이제 공구리 작업이라고 하죠. 콘크리트. 예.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건물 질 때 이제 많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재건 관련주로 편, 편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놈이 이제 대장이에요. 두 놈이 지금. 두 놈이 대장이야. 그 다음 이제 오늘 뭐 현대 인프라코어, <clears throat> 현대 건설기계, 그런 것들이 이제 중장비주들이 이제 많이 들어간다. 현대 에버다임 이런 것들이 이제 건설 중장비주. 건설 중장비. <clears throat> 건설기계잖아, 건설기계. 타워 크레인, 뭐 콘크리트 펌프 트럭, attachment. 예. 이거 이제 뭐 포크레인의 이거 앞에 이제 탈 붙여가는 거. 그 다음 뭐 소방차. 예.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예, 건설 중장비를 취급을 하기 때문에 재건이 이슈가 지금 <clears throat> 종전 어? 가능성이 불거지면 재건 테마를 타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도시가 미사일 폭격으로 굉장히 많이 폐허가 됐기 때문에 건물을 올리려면 그거 철거 작업을 먼저 해야 돼요. 근데 그걸 이제 사람 손으로 운반을 하면 <clears throat> 콘크리트나 철근 뭐 이런 것들을 사람 손으로 운반하면 몇백 년 걸려도 못하죠. 몇백 년 걸려도 못하죠. <clears throat> 그걸 손, 사람이 이제 직접 어? 사람 손으로 치우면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깨부시고 이제 중장비들이 들어가서 퍼버리고 막 이래야 되죠. 포크레인이나 불도저로 밀어버리고 막 그래야 돼요. 그래서 건설 중장비가 재건에 먼저 타는 거예요. 토목 건설보다. 그 다음이 이제 토목 건설, 어? 그 다음이 토목 건설주들. <clears throat> 뭐 현대건설도 좀 올라가고 이제 중소형 토목 건설주들 있잖아요. 중소형 토목 건설주들.
그 다음 이제 통신장비, 전력설비, 도로공사, 인프라 투자 뭐 또 그런 것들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 것들이. 왜냐하면 도시가 건물만 짓는 게 아니라 뭐 조립식 건물도 필요할 거고, 철도도 끊겼을 거니까 철도도 이어야 되고, 통신시설도 파괴됐으니까 통신시설도 지어야 될 거고, 어, 그렇죠. 중고기 같은 것도 또 달아야 되고, 도로도 파괴됐으니까 도로도 어, 이어야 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재건은 전방위적인 부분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근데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clears throat> 방금 얘기했듯이 건설 중장비가 먼저 들어가. 그 다음 이제 건설 토목, 그 다음 뭐 감리, 어, 엔지니어링 감리업체, 건설 감리업체들도 그런 것들도 수혜고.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탈 게 많아요. 어, 재건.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는 지금 건설 중장비가 튀어나가는데, 추후에 뭐 도로라든지 철도라든지 <clears throat> 통신시설이라든지 전력 인프라 이런 것들도 나중에 재건 테마에 다 타, 다 탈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그 폭이 넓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순차적으로 가는 거죠. 순차적으로. 먼저 진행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순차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통신 복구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 네트워크 장비 업체는 이제 다산을 제가 선정한 거고, 대모는 건설 중장비에서 attachment를 그 유럽 쪽에도 진출해 있기 때문에 수혜를 받으니까 이제 그걸 선정을 한 거예요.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어쨌든 대장이 지금은 두 놈이다. 어? 건설, <clears throat> 전진건설, 대동기어. 근데 이제 이번 주까지 이제 내일 더 추가 급등하면 좀 이제 너무 사실, 예, 부담이 커서 다음 주에는 고점 경계 할 수도 있어. 어, 고점 경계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참고하시고요. 예. <clears throat> 참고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데일리 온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이제 제 사진이 있어요. 예, 온 이데일리 씨오 점 케이알. 예. 이데일리 온 네이버에 검색하면 이데일리 온 저기 바로 나옵니다. 홈페이지. 여기 제 사진에 가입하기 누르면, 예, 여기서 어, 관심클럽 해, 여기 있죠. 예, 여기 해제가 아니라 가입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누르면은 무료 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무료 회원. 무료 회원은 이제 공개 방송이나 이벤트 있을 때 이제 문자를 쏴드립니다. 예, 무료 회원분들. 그 다음 이제 브이아이피로 리딩을 받을 분들은 이제, 예, 제가 이제 다산 네트워크스 이달에 선점해서 지금 이십 퍼센트, 데모도 선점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크라우드웍스도 선점해가지고 지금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났고, 유니온 선점해서 사십오 퍼센트 수익 났어요. 그러니까 손실 정보 하나도 없어요. 진짜 하나도 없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리딩을 해드리는 거, 그거 리딩. 예, 리딩을 해드리는 거. 리딩 받으려면 이제 여기, 예, 결제하고 가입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결제하고.
장중 라이브 방송도 매일 합니다. 매일 라이브. 라이브 방송하고 라이브에서도 얘기하지만은 이제 문자 직장인분들은 이제 참여 못 하신 분들은 문자 리딩 해드립니다. 뭐 당연히 매수 매도 다 나갑니다. 예, 매수 매도 다 나갑니다. 예, 그래서 이데일리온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늘도 수고들 하셨고, 예, 여기 이제 녹화 방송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유료는 유료 회원분들밖에 못 봐요. 장중 이제 아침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저는 이제 오후 두 시까지 장중 리딩, 리딩을 해드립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